네, 7번입니다. 7번. 7번 문제. 함수 y는 삐리리의 극대값, 극소값 각각 ab라 할 때 a 곱하기 b의 값을 구하며, 네, 뭐 극값을 구하는 문제죠. 극값 구하는 문제. 자, 그래서 어떻게 푼다? 제가 다시 써가지고 y는 마이너스 2x제곱 더하기 9x제곱 마이너스 12x 플러스 1이다. 네. 그러면 미분해서 <clears throat> 사실 뭐 3차 함수는 극값을 가지거나 아니면 안 가지거나 둘 중에 하나고요. 극값을 가지면 무조건 극대극소가 존재합니다. 3차 함수는 뭐 3차 함수가 극대값만 존재한다 또는 뭐 극소값만 존재한다 이런 얘기는 없습니다. 3차 함수는 최고차항 양수 음수와 관계없이 극대값, 극소값 둘 다 가지거나 아니면 아예 극값이 없거나 요거니까 미분해서 마이너스 6x 제곱 18x 마이너스 12 극값 가지려면 미분해서 0 되겠죠? 네. 마이너스 6에 x제곱 마이너스 3x 플러스 2. <coughs> 네, 요거죠? 네. 그래서 x값은 1 또는 2가 되는데, 자, 만약에 여러분들이 지금 초보라면 증감표 그리는 걸, 그 증감표 작성하는 걸 적극 추천하지만, 만약에 학교 시험 본다. 증감표 그리면 큰일 납니다. 왜? 시간이 훅 가기 때문에. 그래서 뭘 추천하느냐? 그래프의 개형. 3차 함수 그래프 개형. 최고차항 계수 양수면 요렇게. 네. 최고차 양수면, 최고차항 양수면 요놈. 최고차항 계수 음수면 이렇게 그려집니다. 일반적인 극값 가질 때. 다시요. 최고차항 계수 양수면, 네. 요렇게 증가, 감소, 증가. 최고차항 계수 음수면 감소, 증가, 감소. 극값을 가질 때. 자, 그래서 지금 이 문제는 최고차항 계수가 음수니까 이런 형태거든요. 이런 형태. 그리고 제가 그냥 간략하게 표시하는데 x값 0 되는 값 1하고 2죠. 그러면 당연히 크기 순서 여기가 1, 여기가 2가 되겠다. 이거죠? 네. 그쵸? 미분해서 0 되는 값 1하고 2가 나왔는데 당연히 1이 먼저 2가 나중이니까 1 여기 어떤 값? X가 1일 때 극소값.
X가 2일 때 얼마? 극대값을 갖는다. 네, 증감표 아니어도 빨리빨리 정리할 수 있게끔 연습하셔야 됩니다. 네, 그래서 극대값, 극소값 각각 있으니까 지금 극소값이 b죠? 극소값, 그래서 b는 x가 1일 때 1 집어넣으면 얼마니? 1 집어넣으면 마이너스 2 플러스 9 마이너스 12 더하기 1이니까 이거 마이너스 3이고 마이너스 5 플러스 1 마이너스 4. 극대값 x가 2일 때 숫자 커지네. 2를 집어넣으면 마이너스 16 더하기 4, 9, 36 마이너스 24 플러스 1. 우리 둘이 만날까요? 얼마? 마이너스 40. 만나면 마이너스 4 플러스 1이니까 a 값은 마이너스 3이다. 네, 요렇게. 그래서 문제에서 물어본 a 곱하기 b 값은 12라고 구하실 수 있겠죠. 네, 일단 증감표를 많이 연습하셔서 초보티를 빨리 벗어나시고 그래프 개형을 이용하시면 x가 얼마일 때 극대극소인지 금방 구하실 수 있습니다. 4차 함수도. 네, 7번 풀이 끝!